카불 도심에 긴장이 가득합니다. 기관총을 든 경찰들이 모든 차량과 사람을 검문하고 폭탄을 찾기 위해 도로 주변을 샅샅이 살핍니다. 아프가니스탄에서 연일 폭탄 테러가 벌어지고 있습니다. 라마단 한달 동안에만 200건이 넘는 폭발이 있었고 400명이 훌쩍 넘는 사망자가 발생했습니다.

شاگردای مکتب دختران قدر بود که جنازه ولی جنازه افتاده بودن اکثرا هم سوخته بودن چندی هاشون بخی سر نداشت سرانامون 학생들도 상태가 위중합니다. ویجوم 친구를 잃은 충격, 소녀들이 감당하기엔 너무 벅찬 일입니다. دری کمدنگا گین نومو بکچن نیرمیدا ای جنایت و یعمل کار است که در گذشته همینا بالای دانشگاه کابل بالای در لوگر 의 국가의 의습니다의배후로 지목된 탈레반 90년대 아프가니스탄의 정권을 잡았던 급진적인 무장 이슬람 세력으로 아동 학대, 여학교 폐쇄, 불교 유적 파괴로 국제적인 비난을 받아왔습니다. 20년 전 탈레반과 관계가 깊은 테러 조직 알카에다가 미국의 심장을 공격했습니다. 탈레반이 알카에다의 수장 오사마 빌라덴의 인도를 거부하면서 전쟁이 시작됐습니다. 미국의 역량을 쏟아부은 전쟁. 그러나 험준한 산악 지형과 탈레반의 게릴라전에 미군은 고전했고 무려 20년 가까이 전쟁이 계속됐습니다. 그러다 2019년, 트럼프 대통령이 돌연 협상 가능성을 시사했습니다. We'll deal, we'll 결국 미국은 탈레반과 평화 협정을 맺고 철군을 약속했습니다. 미국과의 평화 협정 후 탈레반의 공격은 아프가니스탄 정부에 집중됐습니다. 경찰 본부를 겨냥한 폭탄 테러에 마을 전체가 쑥대밭이 됐습니다. 테러는 점점 더 불특정 다수에게 가해졌고, 어린아이들까지 테러에 희생되기 시작했습니다. 이곳에도 누군가의 딸이 묻혔습니다. 아프가니스탄의 치안 불안으로 철군을 밀어오던 미국, 그러나 9.11 테러 20주기인 올해까지 철군을 마무리하기로 못박았습니다. 하지만 미 CIA 국장은 철군 결정이 더큰 위험을 자초할 수 있다고 말합니다. 우려는 현실이 됐습니다. 라마단이 끝난 후 열리는 축제의 날 IS의 소양으로 추정되는 테러가 모스크에서 발생했습니다. 미군의 철군 선언 이후 배우가 불분명한 테러들이 특정 민족과 종교인 그리고 엘리트 여성을 대상으로 연속되고 있습니다. 혼란 속에 탈레반의 공세도 더욱 강해졌습니다. 미군이 기지를 폐쇄한 지역들에서 탈레반은 정부의 검문소들을 공격했고 정부군의 차량과 무기들을 훔쳤습니다. 정부군의 위장 입대시켰던 탈레반군이 역습하는가 하면 탈레반에 귀순하는 정부군까지 생겼습니다. 미국의 침공 직후 변두리 산악지대로 숨어들었던 탈레반은 어느새 과거의 세력권을 대부분 회복했습니다. 탈레반의 공격 후 쫓겨난 주민들이 모여든 시장터. 이들은 하루 아침에 가진 것 하나 없는 피난민이 됐습니다. 미 미군이 떠난 뒤 아프가니스탄 정부군은 홀로. 탈레반과 테러단체에 맞서게 됩니다. 지금보다 상황이 더욱 악화될 것을 모르는 사람은 없습니다. 아프가니스탄 사람들은 단 하루의 평화라도 간절히 바라고 있습니다.